探せ。この世のすべてをそこに置いてきた。
이곳은 후샤 마을, 루피가 태어난 마을입니다. 항구엔 일 년쯤 전부터 정박한 해적선이 있었고 선장인 샹크스와 루피는 친한 사이가 되어 있었습니다. 루피는 자신도 배에 태워달라고 밥 먹듯 말했지만 샹크스는 루피가 너무 어리다는 이유로 거절합니다. 긴 대화가 이어지다 누군가 위협적인 모습으로 찾아오고 이는 산적 히그마, 술을 양보하는 샹크스를 위협하고 자신의 목에 팔백만 베리의 현상금이 걸려있다며 주의하라고 말합니다. 겁쟁이 놈들이라 비웃으며 떠나고 샹크스의 동료들과 샹크스는 웃어버립니다. 루피는 이를 보며 꼴사납다며 화냅니다. 샹크스는 화내며 떠나는 루피를 붙잡는데 쭉 늘어나 버리는 팔. 루피는 샹크스 일행이 적한테서 빼앗은 고무고무 열매를 먹어버린 것. 당황한 샹크스는 루피가 먹은 게 평생 맥주병이 되는 악마의 열매라 말합니다. 며칠 뒤 샹크스는 주변 항해를 이유로 떠났고 산적 히그마가 다시 찾아옵니다. 이전의 일로 루피가 먼저 시비를 걸었고 상대가 안 되는 싸움이 이어지다 루피가 위기에 처합니다. 마을 사람들이 말려도 소용없었고 항구에 아무도 마중을 안 나와 무슨 일인가 했다며 샹크스가 등장. 일당들은 가까이 다가오는 샹크스를 보며 위협하고 비웃습니다.
命かけろよ。ピストル抜いたからには命かけろよ。
何言ってやがんだてめえ。
총격과 함께 싸움이 벌어졌고 히그마의 명령에 칼을 들고 덤벼드는 산적들은 순식간에 쓰러지고 맙니다. 겁먹은 히그마는 연막탄과 함께 루피를 인질로 데리고 앞바다로 나오게 되고 바다에 빠진 루피의 앞에 그네의 주인이 나타나 위협합니다. 샹크스가 루피를 구하고 그네의 주인을 위협하여 쫓아냅니다. 울지마, 사나이잖아? 라며 루피를 달래는데 놀랍게도 이때 샹크스의 팔은 물어 뜯긴 상태였습니다. 샹크스는 괜찮아, 팔 하나쯤이야. 무사해서 다행이다. 라고 말하고 루피는 눈물을 흘립니다. 얼마 뒤 샹크스는 이곳을 완전히 떠나게 되고 루피와의 작별과 함께 샹크스가 가장 아끼는 밀짚 모자를 루피에게 전해줍니다. 나중에 꼭 돌려주러 와라. 위풍당당한 해적이 돼서 말이다. 라며 마지막 인사를 하고 떠나게 됩니다.
이 년 전 루피 항해 시작. 나흘로 항해하다 해군이 꿈이라는 코비를 만납니다. 코비는 나약했지만 꿈을 위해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루피의 모습에 반합니다. 코비를 심부름꾼으로 이용하던 알비다가 등장하고 루피가 단번에 쓰러뜨립니다. 이후 강한 동료를 찾아 해군기지 섬으로 향하는 루피. 향하는 중 루피는 코비에게 롤로노아 조로에 대한 이야기를 듣습니다. 조로는 해적 사냥꾼이고 동료로 삼겠다는 생각은 버려야 될 정도로 무서운 녀석이랍니다.
셸즈타운. 해군기지 섬에 상륙한 루피는 조로를 만나게 됩니다. 조로는 밧줄을 풀어주면 처음 마주한 현상수배범을 처치하고 루피에게 주겠다고 말합니다. 조로를 풀어주고 동료로 영입할지 고민하는 루피. 마침 지나가는 해군 대령의 아들 헤르메포의 말을 듣는 루피. 한 달만 견디면 조로를 풀어주겠다는 약속은 거짓말이었고 삼 일 뒤 조로를 처형한다고 말합니다. 속고 있는 조로를 생각하며 화난 루피는 헤르메포에게 주먹을 날린 후 조로를 동료로 삼기로 결정합니다. 해군 대령 모건이 등장. 조로의 밧줄을 풀어주고 모건과 대치하게 된 루피는 모건을 압도합니다.